여러분, 2020년도 새해가 밝아왔습니다. 설날도 이제 다가오는데 잘 준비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2020년도에 하고자 하는 일을 다 이루시길 바래요. 아시겠죠? 제가 2주 전에 영상을 올렸어요. 영상, 이벤트 영상, 1만 구독자 이벤트 영상 올렸는데요. 오늘이 드디어 발표의 날입니다. 커트, 펌 하시고 싶은 스타일을 제가 딱 5분만 추천을 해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재능 기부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많은 분들이 호응도 해주시고 지원도 해주셨는데요. 그 중에서 딱 19분만 제가 지원 접수를 받았고요. A4 용지에 19분이 적혀 있어요. 공정한 심사를 하기 위해서 제가 그냥 뽑는 게 아니라 인터넷 네이버에 번호 이름 추첨기가 있어요. 제가 검색을 해서 이렇게 여기서 이제 추첨을 할 거예요. 바로 진행을 하겠습니다. 그 대신 <laughs> 여러분, 당첨되신 분들은 제가 재능 기부를 해드리지만 얼굴 공개하시고 영상 촬영을 하셔야 됩니다. 유튜브 올라가요. 그건 알고 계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첫 번째 당첨자 누굴까요? 오, 16번 이서연님. 이서연님이 당첨되었습니다. 첫 번째 당첨자입니다. 이서연님. 예, 두 번째 당첨자, 예, 가겠습니다. 까빠님, 까빠. 5번 까빠님입니다. 저한테 연락을 주셔야 돼요. 자, 이제 세 번째. 친절한 소장님. 세 번째 당첨자, 친절한 소장님입니다. 세 번째 친절한 소장님. 네 번째 당첨자 14번 히야유님. 자, 여러분, 당첨자 되신 분은 댓글 달아주시던지 저한테 개인 연락처 있으니까, 공지되어 있으니까 핸드폰으로 문자나 전화 주세요. 제가 개인적으로 이벤트를 진행하는 거니까 매장으로 전화 주시면 안 돼요. 자, 마지막 당첨자 가겠습니다. 7번 김철님. 여러분들 이렇게 당첨되었고요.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시고 그 대신 이거 유튜브에 영상이 올라가요. 여러분들 재능기부 해드린 대신 헤어 모델로 영상 올라가는 거는 잊지 마시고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쉽게도 우리 회원 여러분, 시청자 여러분, 다음에도 이벤트 또 진행을 할 거니까 상심하지 마시고 많이 응원해 주시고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영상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응원해 주신다면은 좀 더 유익하고 퀄리티 있는 영상을 보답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마지막으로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